안녕하세요. 드디어 지우네 농장이 완성됐어요.
네.
그죠?
네.
지우네 농장 좀 소개해주면 안 될까요?
일단 토끼가 여기 깡총깡총.
네, 토끼가 풀숲에서 놀고 있네요.
당근을 찾고 있어요.
어, 당근 찾기 놀이. 어, 요건 뭐예요? 파란색은?
오리.
아, 파란색이 오리예요?
아, 아니, <laughs> 연못이요, 연못.
<laughs> 아, 연못, 연못에 오리가 있는 거군요.
예.
음, 어, 이 농부 아저씨는 뭐라고 있어요?
지금 땅을 파서 배추를 찾고 있어요.
아, 배추를 찾고 있어요?
네.
배추를 <laughs> 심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캐고 있는 건가?
아, 지금 배추를 어, 심고 있어서 안 보여가지고 지금 캐고 있어.
아, 그래요? 그리고, 와, 벚꽃도 있네요.
네.
오, 수레도 있어요.
여기에 나무를 캤어요.
아, 나무를 캐셔가지고 캤구나. 땔감을 찾았나? 안녕하세요, 아저씨. 자, 그럼, 어, 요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요?
네. 아니요, 여기, 요거, 요거. 여기다가 무엇을 심어, 우리 비타민 씨앗을 심어볼까요?
네.
네. 자, 네.
여기 이렇게 준비했어요.
오, 준비 다 했네요. 씨앗을 물에 두 시간, 한두 시간 정도 다, 네, 넣어주세요.
너요? 와!
네, 그 솜 위에다 올려주세요. 씨앗을 잘 담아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솜 위에다가, 솜 위에 올려주세요.
아, 손, 아.
네, 그래야지 잘 자라요.
음.
그게 땅처럼 돼요.
근데 이거 떨어졌는데 어떡해요?
어, 좀 이따 올려줄게요.
이거 올려주세요. 됐어요?
네.
손 위에, 손 위에.
솜 위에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잘 떼봐요.
어, 안 떨어진대요? 손으로 해도 돼요?
네. 이렇게 지우네 농장이 완성됐네요.
우와.
우와, 네. 멋있는데요?
또 이렇게 떨어지면 되죠.
네, 비타민이 잘 자라기를. 네, 거기까지만 심어주세요. 잘 위에다가, 그렇죠. 솜 위에다가 똑똑 그렇게 해주세요.
똑, 똑.
자, 다음에는 우리 비타민이 얼마나 자랐는지 또 영상으로 올려볼까요?
네.
네, 그럼 그때까지
잘.
키워봅시다.
네.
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